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그 커터칼 있잖아요. 대부분 다 집에 다 한두 개씩 가지고 계실 건데, 그 커터칼의 종류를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커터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게 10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걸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이거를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보통 저기 볼까요? 제가 가진 커터칼은 보통 이제 저기 10가지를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이제 근데 10가지 종류도 이제 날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 일단 소형부터, 소형 커터칼이요. 우리 커터칼 소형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뭐 보통 5개죠. 5개 정도를 제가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죠? 날이 보통 이제 날이 예, 45도 날 있죠? 이게 일반적인 커터 날이고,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무슨 일반적으로 그냥 뭐 종이 간단하게 자르고 뭐 살짝으로 뭐 같은 거 만들 때 보통 쓰죠, 그쵸? 예, 이 커터칼을 사실 뭐 일반적인 겁니다. 뭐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 보통 쓰는 거죠. 예, 예, 커터칼입니다, 보통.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30도 날인데, 예, 이 날은 뭐 이거나 이 소형 칼은 다 10cm입니다. 아니, 1cm입니다. 예, 너비가 1cm인데, 요거는 날이 30도 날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쓰냐면 보통 우리 이제 건축 모형 만들 때 대부분 쳐? 건축 모형 만들 때 보통 이거를 많이 쓰고, 랩핑이나 도배 같은 거 자를 때 보통 많이 쓰시죠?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집에 이제 우편물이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 종이를 넣어가지고 보통 이렇게 이제 씁니다. 예. 이제 여기다 종이를 뭐 별거 이제는 편지봉투 뜯을 때나 아니면 소품을 뜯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많이 뭐 쓰실 겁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것도 저기 원래는 도배용이에요. 뭐냐면 이제 자를 때 일반 커터라는 이제 고정이 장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칼날이 더 나오거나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거는 딱 고정시킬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도배용으로 많이 쓰죠. 그리고 랩핑 하시는 분들. 예. 뭐 요것도 뭐 도배용입니다. 보통 이제, 그죠? 보통 뭐 자르고 뭐 이렇게 딱 할 때 랩핑용이나 아니면 이제 방충망 작업할 때 많이 씁니다. 예. 그래서 저는 보통 방충망 이제 미세 방충망 하면서 요 두 칼날을 많이 쓰고 있어요. 예.
그래서 작은 칼날은 뭐 다 아시니까 뭐 저기 이 정도 설명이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칼날이 다 대형인데, 이거는 뭐 이제 대부분 다 많이 안 쓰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해 드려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보시면 뭐 이제 보통 이거는 날 너비가 이제 이게 저기 17mm예요. 그렇죠? 1.7cm. 그래서 보통 뭐 요 날이 이게 이제 날을 쓰다가 앞에 이제 달면 요걸 잘라 쓰는데, 그렇죠? 여기 이제 요 날이 넓은 게 있고 이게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그래서 뭐 보시면 네, 뭐 요 차이입니다. 예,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그냥 밀 수가 있고, 그렇죠? 요거는 이제 뭐 고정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안 움직이게 아예 고정시키는 거죠. 예, 고정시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보통 요 칼날을 쓰고, 요거는 이제 스크래퍼예요. 뭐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죠? 청소하시는 분들 이거 피 갖고 있죠, 저. 그렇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 줄눈 작업하시는 분들, 요건 이제 벽 타일에 이제 뭐 같은 거 묻었을 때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칼인데, 이거는 보통 이제 일반적인 사람은 없을 거예요. 보통 이거는 이제 줄눈용 칼이거든요. 줄눈용이나 아니면 바닥 정말 청소할 때, 이거는 아예 고정이 이렇게 뚫이면은 아예 이거는 저기 풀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칼날 크기도 엄청 커요. 이거는 25mm 짜리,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뭐 엄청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건 하여튼 뭐 줄눈 우리가 바닥 타일과 타일 사이에 매질을 제거할 때 쓰는 용이고, 이제 줄눈용 칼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하여튼 좋습니다. 이건 예, 바닥 청소할 때요. 예. 그래서 요 칼날도 이제 약간 이제 이거는 단단한데 일반 칼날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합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단단한 칼날이 있는데, 이제 이런 칼날이요. 이건 아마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것 중에서 그에서는 최고 단단합니다. 예. 엄청 단단해요, 진짜. 이 칼날이 뭐 잘 휘어지지도 않고, 예. 그래서 보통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 청소 이제 나 이제 뭐 같은 거 청소 및 작업하면서 요 칼날이 만약에 이제 선택 사항이 다르면은, 예, 보시면 이제 그쵸? 뭐 작은 칼날은 크게 뭐 영향이 없는데 큰 칼날은 이제 요런 게 있다는 걸 아시면 아마 칼날을 이제는 혹시 칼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할 때 선택하기가 쉬울 거예요. 특히 이 칼날 잘 보세요. 혹시 뭐 줄눈이나 청소를 하는데 엄청 단단한 부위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25mm, 그죠? 기존 칼날 가지고는 안 돼요, 사장님. 이거는 큰 힘을 주게 되면 얘가 휘어지거나 칼날이 부서지는데, 예, 큰 힘을 줘도 이제 이상이 없는 칼날은 이겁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이런 어떤 이 칼날을 인터넷으로 지금 검색하고 계신다 하면, 예, 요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뭐 크게 무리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럼 이것으로 오늘 저기 또 커터칼, 제가 가지고 있는 커터칼 소개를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럼 안녕히 계세요.